왜 약속을 안 지키냐는 거예요. 할 수 없이 아내와 아이를 따라 조용히 교회에 갔습니다. 교회에 처음 가본 저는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웠어요. 무엇보다도 저는 교회에 다니려면 예수든 하나님이든 먼저 믿고 시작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이 있었거든요. 저에게 교회는 믿기 위해 다니는 곳이 아니라 믿기 때문에 다니는 곳이었습니다. 나는 믿지 않으니 교회에 다닐 준비가 안 된 사람이었고요. 기도도 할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빨리 믿어야겠다는 생각에 하나님이 존재하시는지, 계시다면 지금 나와 어떤 상관이 있는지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과학자나 저널리스트들이 쓴 여러 책들을 읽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책들을 통해 이 세상은 누군가에 의해 창조되었고 그 창조주가 하나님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까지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딱 거기까지였어요. 창조주가 성경에 기록된 그 하나님이 만든지, 그렇다면 예수님은 또 누구신지, 이천 년 전에 내 죄 때문에 죽었다고 하는 역사 속의 예수와 내가 무슨 관계인지 정말이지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저를 쭉 지켜보던 아내는 믿음은 세상 논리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들어야 생기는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에 집중해보자고 결심을 했죠. 그런데 그때는 목사님 설교를 잘 들을 수도 없었고 이해할 수도 없었는데요. 저는 그 원인을 제가 집중력이 부족하고 성경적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성경 공부를 많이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조직에서 항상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살아왔다는 자만심과 오기가 발동해서 내 스스로 공부하고 깨우쳐서 믿고 말리라 했죠. 그런데 복음이 뭔지 모르니까 마치 공부하듯이 성경 한 구절 한 구절을 모두 이해하려 했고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수십 번씩 계속 읽으며 성경 강해에서도 찾아 읽었습니다. 또 궁금한 것은 무조건 인터넷을 찾아봤는데요. 그때 제 선생님은 인터넷 포털 사이트였습니다. 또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니까 각 테마별 상황별로 적절한 내용을 암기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공부해야 될 것은 산더미 같은데 목사님의 진도는 너무 빨랐거든요. 교회는 벌써 그때 예수님을 위해 목숨을 버리겠다는 순교신앙까지 가버렸으니까요. 교회 가기가 두려웠습니다. 마치 예습 복습을 안 하고 학교에 간 것처럼요. 도대체 성경을 몇 독을 해야 예수님을 알게 될까 막막했습니다. 그러던 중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예수님의 부활을 말씀하시면서 성경 전체를 한 번에 믿을 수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로 성경의 모든 말씀을 그것도 단번에 믿을 수 있다고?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그동안 저는 예수님을 믿기 위해 학문적 근거와 논리를 찾고 증거도 찾아봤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다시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우리에게 또한 저에게도 이미 주셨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 내 믿음의 주관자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바로 하나님께 굴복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안 다니던 저도 알고 있던 예수님의 부활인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이 사건이 왜 인류 역사를 가를 만큼 중요한 것인지 몰랐던 거예요. 우리 목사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에이디와 비씨를 가르는 기준으로 예수님을 역사 속에 못 박아 놓으셨다고 하십니다. 역사 속에 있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하나님께서 이천 년 전의 예수와 지금의 나를 연결시켜 주신 고리였습니다.